안녕하세요. 디테크 김경수 매니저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정보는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유에스비의 맥오에스 시동 디스크 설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사용할 아이맥은요, 이십칠 인치 사 세대 아이맥이고요. 저희가 오늘 이 제품을 통해서 유에스비의 맥오에스 시동 디스크 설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유에스비의 맥오에스 시동 디스크 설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셔야 될 거는요, 십이 기가바이트 이상의 유에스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장착되어 있는 유에스비를 먼저 포맷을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Launchpad에 들어가셔서 기타에 들어가시면 여기 디스크 유틸라, 유틸리티라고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좌측 상단에 모든 기기로 변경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외장 보시면은 저희가 장착된 유에스비가 있어요. 여기 지우기로 들어가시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름을 제가 My Volume으로 변경을 할 겁니다. My Volume으로 변경을 할 건데, 이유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도 My Volume으로 설정을 해주셔서 포맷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포맷, 포맷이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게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자신이 다운받을 이제 오에스를 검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일단 우선 카탈리나로 검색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맥오에스 카탈리나가 뜨는데 여기서 다운로드를 진행을 해주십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가 진행이 될 텐데 다 완료가 되면 지금 이 화면이 뜰 거예요. 여기서 진행을 하지 마시고 좌측 상단에 설치 종료를 누릅니다. 진행을 하시면 안 돼요. 설치 종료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으로 파인더에 들어가셔서 응용 프로그램에 맥오에스 카탈리나가 제대로 설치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보시면은 제대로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이 되어 있죠. 그 다음으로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구글로 들어가신 다음에 맥오에스 유에스비 설치를 검색을 하시면 애플 사이트가 뜹니다. 애플 사이트를 들어가셔서요. 저희 지금 맥오에스가 다운로드 받아져 있는 상태니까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여기 보시면 터미널에서 이 명령어 사용하기 라고 나옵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밑에 보이시면 이제 카탈레나, 모하비, 하이시에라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밑에 뭐 주소 같은 게 있어요. 이 명령어예요. 명령어인데 터미널로 들어갑니다. 터미널로 들어가서 이 명령어 자신이 다운받은 맥오에스의 명령어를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시는데, 제가 아까 이제 유에스비 포맷을 하실 때 My Volume으로 하시라고 제가 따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My Volume이라고 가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끝에 My Volume이라 되어 있는데, 그냥 맨 처음에 My Volume으로 설정을 하시면은 편하게 진행이 가능하실 것 같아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뭐 다른 이름으로 하시고 싶으신 경우는 여기 끝에 이 My Volume을 그 이름으로 대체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엔터를 누를 거예요. 그럼 여기서 암호가 걸려 있으신 분들은 여기 패스워드가 뜹니다. 하지만 여기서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도 화면에 뜨지가 않아요. 그래서 당황하지 마시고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Y를 누르시면은 네, 터미널이 제거 가능한 볼륨 파일에 접근하려고 합니다 하면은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시간을 보시면 약 한 십 분의 네, 시간이 흐른 다음입니다. 십 분의 시간이 흘렀는데 지금 보시면 카피가 다 완료가 됐어요. 네, 디스크가 정상적으로 카피가 완료됐고 install이 됐다고 지금 떠 있죠. 네, 지금 보시면 이 지금 시동 디스크가 완성이 된 겁니다. 네, 시동 디스크 완성이 된 거고요. 네, 터미널을 끄고 끕니다. 이제 이 시동 디스크가 만약에 지금 저희가 카탈레나인데 뭐 모하비일 수도 있고 뭐 다른 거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시동 디스크를 통해서 맥오에스를 저희가 재설치를 할 건데요. 우선 재설치를 하기 전에 어, 여러분들께서 중요한 문서 파일 혹은 프로그램이 있으시면은 먼저 다른 데다가 백업을 하신 다음에 꼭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저희가 이제 유에스비의 맥오에스 시동 디스크 설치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제 그걸 이용해서 맥오에스 재설치까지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만드신 이 유에스비를 사용해서 뭐 다른 맥 제품, 뭐 맥북 프로, 맥북 에어, 뭐 맥 미니 이런 제품을 사용하셔서 똑같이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만약에 다운그레이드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모하비나 하이시에라 버전을 따로 다운받으셔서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